2013년 12월 1일 이곳 해운대역을 지나는 마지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역사 속으로 사라질 해안철도와의 추억을 담기 위해 몰려들었습니다. 사람들의 표정에서 여행을 시작하는 즐거움과 마지막이라는 아쉬움이 느껴집니다. 해운대역은 국내 유일의 팔각지붕을 가지고 있으며 송정역은 문화재로 지정되어 그 아름다움을 뽐내왔습니다. 해운대에서 달맞이고개 아랫도리를 돌아 청사포, 구덕포를 거쳐 송정으로 가던 동해남부선 구간이 폐선됩니다. 올해로 동해남부선은 80살입니다. 1934년 일제가 수탈을 위해 놓은 철로는 한국전쟁 때 피난민을 실어 날았고 산업화 시기 서울로 떠나는 사람들을 태워보냈고 임해공업지역의 수출 물자를 부산항으로 옮기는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동해남부선의 옛 정취를 떠올리고자 찾은 할아버지들이 눈에 띕니다.
저 중학교, 고등학교 다닐 때 그 추억을 더듬어서 이 해수욕장에 왔던 그때하고 지금하고는 또 많이 차이가 나지만은 이게 또 마지막 기차고 하니까 송정까지 오는 게, 그래서 그걸 좀 기념도 하고 한번 타보고 싶어서 그렇게 온 거예요.
중학교 시절 추억을 떠올리며 백이옥 할아버지는 떨어지지 않는 발걸음을 옮깁니다. 이제는 추억으로만 남게 될 기차여행을 위해 찾은 관광객들의 모습입니다. 이곳에서는 다시 못 볼 열차를 향해 아쉬움을 달래려 연신 카메라를 눌러봅니다.
아, 이제 마지막 구간이라고 해가지고 지금 가족끼리 지금 타러 왔는데요. 이제 뭐 앞으로는 탈 수 없으니까 오늘 처음인데 또 마지막이니까 또 좀 기분이 좀 이상한 것 같고요. 또 이제 없어진다는 게 또 좀 아쉽기도 하고 나중에 또 더 좋은 게 생길 거라 생각이 들기도 하니까 또 그때를 또 기대하는 마음도 있습니다. 예.
열차가 정차하고 마지막 열차에 몸을 싣습니다.
해운대에서 송정까지 약 5분가량의 빼어난 해안절경은 마지막까지도 여행객들의 탄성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나무 틈 사이로 보이는 해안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눈빛 속에서 아쉬움과 안타까움이 그대로 전해지는 듯합니다. 10년 넘게 해안선을 달려온 기장님도 시민들과 함께 아쉬움을 나눕니다. 역 밖에서도 아쉬움을 가진 사람이 있습니다. 해운대역을 조금 지나 위치한 철도 건널목. 열차가 지날 때 사람들의 안전을 책임지는 김철희 할아버지는 자신이 맡은 마지막 일을 묵묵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참 없으시니까 좀 뭔가 시원섭섭하고 한편으로는 또 우리 한편으로 봐서는 또 뭔가 이 해운대 발전을 위해서 가지고 차가 옆으로 돌아가니까 더 또 기쁜 마음도 있지만은 참 우리 또 해운대 역이 또 너무 역사적인 오래됐기 때문에 또 떠난다 하니까 좀 시원한 그 밖에 없어.
마지막이라는 아쉬움에도 언제나처럼 묵묵히 자신의 일을 해내시는 할아버지의 모습에 슬픔이 묻어납니다. 해안철도를 지나던 열차의 마음도 할아버지와 같을 것입니다. 오늘을 마지막으로 해안철도는 사라지지만 새로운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것입니다.